Wanptek DC 전원 공급 장치는 최대 30V, 10A 출력과 안정적인 전압 조정을 제공하여 실험실과 벤치에서 사용하기 이상적입니다. 전원은 안정적으로 출력되며 리플 노이즈가 작아 정밀한 작업에 적합합니다. 다만 기존 모델과 달리 전원 출력 버튼이 제거되어 사용 편의성이 다소 떨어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단일 출력 타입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50Hz와 60Hz 주파수 모두 지원해 다양한 환경에 맞출 수 있습니다. 실험 및 작업 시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F8 핸드 헬드 3축 짐벌 전화 홀더는 7인치 이하 스마트폰에 최적화된 흔들림 방지 비디오 녹화 안정기입니다. 수직 촬영과 320도 틸트 및 패닝, 180도 롤링 각도를 지원해 다양한 각도에서 부드러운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통신으로 간편한 사용이 가능하며 가벼운 400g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빠른 배송과 초기 불량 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해 만족도가 높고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품질로 영상 촬영 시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결과물을 제공합니다. 사용이 쉽고 휴대가 간편하여 누구나 손쉽게 프로 같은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보웬스 마운트 플래시 스누트 원추형 렌즈는 사진 스튜디오 작업에 최적화된 조명 키트로 전문 비디오 아티스트와 사진가에게 적합합니다. 광학 스포트라이트 렌즈가 포함되어 있어 원하는 광량과 집중도를 조절할 수 있으며 35도 고보를 통해 세밀한 빛 조절이 가능합니다. 렌즈 배럴 형태로 제작되어 다양한 조명 장비와 호환이 용이하며 더욱 정교한 조명 효과를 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빠른 배송과 함께 만족스러운 품질로 스튜디오 촬영 시 뛰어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